안녕하세요. 저는 와인 소믈리에 마스터 1급 김태일 교수입니다. 요사이 여러분들이 코로나 때문에 집콕 젊은 사람들이 집에서 와인을 사다가 많이 먹죠. 그래서 그 와인이 보통 보면 750ml입니다. 한 병이. 그래서 이 와인을 사실 이 먹다가 남은 것을 그 냉장고에 넣어놓으면 김도 빠지고 며칠 가면 못 먹어요. 그래서 이 먹다 남은 와인 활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특히 여러분들 양파 와인 담는 법을 오늘 여러분들 앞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앞으로 짧은 시간이지만 15분간 동안 여러분들 양파 와인 담는 법을 여러분들한테 전수하겠습니다. 채널 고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우선 이 양파 하면은, 양파는 우리 몸에 좋은 것을 여러분들 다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양파가 우리 몸에 좋은 것은 알지만 어떤 좋은 점이 있느냐? 사실 이 양파가 우리 그 세계 인구들이 안 먹는 나라가 없습니다. 그래서 세계 3대 식품의 하나가 양파입니다. 그리고 이 양파가 몸에 좋은 것은 매운 성분을 내는 알리신을 함유하고 있어서 항산화 작용이라든가 혈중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효과가 있고, 혈압 수치를 감소시켜주고 피를 맑게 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양파는 꾸준히 드시면은 세포 염증 및 상처를 회복하고 또 신경 안정제 역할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만약에 잠 주무시는데 좀 잠이 잘 안 오고 이런 분들은 보라색 양파를 두 개를 사서 이렇게 네 조각을 내서 접시에 담아 가지고 머리에 한 3, 4cm 떨어져서 두면은 여러분들 수면에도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양파를 잘 드시면은 당뇨, 고혈압, 동맥경화, 혈당 조절을 하고 심지어 관절에도 좋고 특히 여성분들은 이 갱년기에도 좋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우리가 집에서 보통 보면 볶아다 먹고 나물도 먹고 중국집에 가면 양파가 꼭 나오죠. 이렇게 좋은 양파를 그냥 이렇게 먹는 보다가도 좀 한 차원 높게 <laughs> 여러분들 양파 와인 담는 법을 여러분들한테 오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양파가 좋은 점은 조금 전에 제가 이제 기술을 했죠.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와인은 또 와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와인은 여러분들 우리 대부분 보면 우리나라 사람들 이제 선물 받으면은 이 가격이 얼마냐 막 인터넷 쳐보고 젊은 사람들 그러더라고요. 그럴 필요 없습니다. 와인은 좋고 나쁜 것이 없습니다. 자기 입맛에 맞아야 돼요. 아무리 비싸도 내 입에 안 맞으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내 입에 맞는 와인이 좋다. 그러면 대부분 보면 우리나라 사람들은 비싼 와인만 좋아해요. 뭐 비싼 것이 좋을 수는 있지만 조금 전에 제가 이야기한 것 같이 내 입에 맞는 와인이다 이거죠. 그래서 그런 와인이 선택하면 좋고, 그러면 선물용은 어느 정도 와인을 하면 되느냐면은 너무 상대방의 고가 주면 부담스럽잖아요. 그대로 막 편안하게 그저 한 2만원에서 3만원 정도 이런 가격이 나가면은 막 우리 중산층이나 우리 젊은 사람들이 크게 부담 없이 먹을 수 있는 와인을 이마트라든지 백화점에서 구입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 와인은 요사이는 또 굉장히 이 가격이 저렴해요. 그리고 와인이 보통 보면 요새 7,000원, 10,000원 정도 하는 것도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 이 소주보다도 쌉니다. 우리 이 와인은 750ml 있잖아요. 그리고 이 와인은 이 소주잔은 막잔이지만 와인은 그래도 모든 것이 분위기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와인을 우리 이제 가정에서 요새 이제 외부에 못 나가니까 집콕이라 하대요. 어제 젊은 사람들이. 그래서 이 와인을 먹다가 이 남는 거는 어떻게 처리해야 되느냐 고민하신 분들이 참 많아요. 그래서 이 와인을 먹다가 냉장고에 두면 깜짝 잊어버려 가지고 김 다 빠지고 뭐 이러니까 보면 못 먹게 돼요. 그리고 또 요런 와인을 우리가 아주 적절하게 활용을 잘해서 건강에도 좋아지는 오늘 양파 와인 담는 법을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겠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양파 와인이라는 건 이 얘기는 많이 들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말씀드릴 것은 여러분들 그 와인을 사잖아요. 냉장고에 너무 이렇게 씌워놓으면 안 됩니다. 씌워놓으면은 와인은 항시 눕혀놔야 됩니다. 눕혀. 그리고 와인은 가급적이면은 냉암소에, 그리고 와인은 가급적이면 너무 찬 곳에 두는 것도 안 좋습니다. 보통 보면 와인 한 12도, 뭐 이렇게 약간 상하지 않을 정도로 두면 좋고요. 또 와인을 여러분들 이렇게 마시는데 와인은 분위기가 있거든요. 왜 그러냐면은 와인을 여러분들 그냥 우리나라 막걸리 잔에 노쇠잔이나 사발에다 보면 분위기가 없죠. 그래서 이제 와인은 와인잔에다가 여러분들 드시면은 분위기가 좋습니다. 그리고 이 와인을 우리가 기초적으로 제가 말씀을 드릴 것은 와인을 여러분들 이렇게 초대받아 갔을 적에 그냥 와인에 따라 가지고 그냥 벌컥벌컥 들으면 안 됩니다. 그러면 옆에서 좀 아시는 분들 있으면 얘기를 하겠죠. 와인은 처음에 이래 따르면은, 그리고 우리나라 사람들은 두 손으로 가고 이래 받는데 그럴 필요 없어요. 그냥 와인잔에 그냥 볼에 그냥 밀어 넣으면은 웨터나 이 와인 따라주는 사람이 따라줍니다. 그리고 와인은 가득 따르면 안 됩니다. 만약에 내가 상대방과 와인을 따라줄 적에 3분의 2 정도 따라주면 돼요. 그리고 어떤 분들은 또 이럽니다. 우리나라 사람들 소주잔이나 막걸리잔이니까 뭐 잘 부딪히고 하잖아요. 이 와인잔은 상당히 얇습니다. 그리고 어떤 데는 가보면 모임에 가보면 여기저기 와인 부딪히는 소리가 쩡그렁쩡그렁 나요. 이것도 와인 매너가 아닙니다. 간단히 옆에서 서로가 약간 이렇게 대면서 서로 눈웃음 정도로 이렇게 하시고 목례를 하시고, 그래서 와인을 처음에 하면은 여러분들 드실 적에 코로 약간의 냄새를 맡으면서 조금 정도에서 입안에 오물조물 음미를 하시고, 또 이 와인을 그냥 막걸리나 소주만 이렇게 확 들이키는 분들도 있어요. 이러면 이 와인 매너가 안 좋죠. 그러나 만약에 어느 모임이라든지 만약에 결혼식장이나 사돈 뭐 이런 분들 같이 하는데 그렇게 먹으면 상대방에서 어떻게 생각하겠습니까? 그래서 이 와인은 이 깊이 알려면 수 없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 간단히 먹는 방법과 따는 방법 요 정도만 알아도 아, 저 사람이 어디 가서 뭐 와인에 무식하다 소리는 안 들어요. 그리고 가급적이면 와인을 선물할 때는 상대가 누군가 어느 정도의 와인을 알 건가, 무조건 비싸고 사도 안 좋습니다. 아까 조금 전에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나한테 안 맞는 와인은 과자분들 소용이 없어요. 왜? 내가 만약에 그 화이트 와인을 좋아하는데 레드 와인 갖다 줘보니까 레드 와인은 약간 그 쌉쌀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의 취향을 봐서 선물하는 것이 좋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양파 와인 담는 법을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집에서 먹다 남은 와인이 있든지 아니면은 이 와인을 그 이마트나 백화점에 가면 750ml짜리 7,000원 정도, 8,000원 정도 레드 와인. 레드 와인은 약간 검은 와인이 있습니다. 이거 한 병 정도를 준비하십시오. 그리고 여러분들 이제 양파를 사시는데 양파도 가급적이면 보라색 양파를 사시는 것이 좋습니다. 보라색 양파. 보라색 양파가 더 우리 사람 몸에 좋습니다. 그 보라색 양파를 2개 내지 3개를 사서, 2개 내지 3개를 사서 깨끗이 물에 씻으십시오. 그리고 껍질 채 해도 괜찮은데 우리 아직까지 껍질 먹는 거는 습관이 안 됐기 때문에 조금 그렇죠. 그래서 이것을 갖다가 잘게 썰으십시오. 잘게 썰어 가지고 그렇게 담아 놓으십시오. 담아 놓고 그 물기가 있으면 안 됩니다. 그리고 거기다가 이 와인을 먹다가 남은 것이든지 와인을 이렇게 부어 가지고 잠기도록 하십시오. 잠기도록. 그렇게 하고 잠기도록 하면은 한 4 내지 5일을 그 와인이 꽉 잠기도록 해가지고 냉암소에다 두십시오. 냉암소에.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 육안으로 이래 보면은, 그렇다고 냉장고에다 넣어놓으면 안 됩니다. 그렇다고 또 밖에 너무 내놔도 안 되고, 그리고 우리가 이제 보통 가정에 이래 보면 이제 그 뭐라 그럴까, 베란다 햇빛이 없는데, 그리고 방이 어두운데, 그리고 냉동실이 아닌 냉장실에 두면은 좋습니다. 그래가지고 한 4 내지 5일 정도 있다가 여러분들 이래 보면 색깔이 우러나요. 약간 보라색 정도로 우러나죠. 그래서 그냥 먹기 못 하면은 그것을 갖다가 와인을, 양파를 건져내십시오. 건져내고 다시 그것을 갖다가 와인병이라든지 담아 가지고 그렇게 해서 보관을 하십니다. 그때도 반드시 여러분들 이제 눕혀 놓는 것이 좋습니다. 눕혀 놓는 것이. 그리고 그렇게 담은 와인을 여러분들 이제 오전에 먹으면 아무래도 좀 문제가 있겠죠. 그래서 저녁에 주무실 적에 우리가 이제 소주잔에 한 2잔 내지 이 석 잔을 먹으면은 건강에 굉장히 좋습니다. 특히 여성분들한테 너무너무 좋아요. 그리고 이 와인을 꾸준히 드시면은 이 여러분들 치매 예방이라든지 뇌졸중에도 좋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걸 너무 많이 음용을 하면 안 좋습니다. 그래서 이 집에서 먹다 남은 와인 버리는 것을 갖다가 유용하게 쓸 수가 있습니다. 특히 우리 여성들에게 이 양파 와인을 권하고 싶은데 상당히 갱년기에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미용에도 도움이 되고요. 그리고 요사이 보면은 양파 싸잖아요. 양파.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일반 양파도 관계없습니다. 그러나 가급적이면 보라색 나는 양파를 하면 더 효염이 좋아요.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 이 양파를 담아서 드시면은, 즉 말하자면은 여러분들 자체가 양파 와인 제조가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걸 담아서 본인들이 담아 가지고 만약에 요새 지인이라든지 또 집에 오는 손님들한테 대접을 하면은 깜짝 놀라는 분이 있어요. 그래서 저도 그러더니 이거 어떻게 담느냐 어떻게 담느냐 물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런 거 뭐 가르쳐 준다고 그래서 농담한 예도 있는데, 그래서 이 양파 와인을 담아 가지고 약간 서늘한 곳에 두었다가 드시면은 우리 이 사람들한테도 대우도 받죠. 아, 내가 만든 이 양파 와인을 상대에 대접하는데 상대방들이 대부분 신기해합니다. 아, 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와인 전문가다 보니까 그렇지만 대부분 거소한 사람들은 집에 왔을 적에 이 대접을 하면은 야, 이게 뭐냐, 양파 냄새도 나고 와인 냄새도 나고 이러거든요. 그래서 혈액에 좋고 모든 것이 좋은 것을 내가 직접 담았다. 이 양파 와인을 사람들이 보면은 양파 와인, 양파 와인 말을 많이 듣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직접 담아가지고 집에 오신 분한테 대접을 하든지 지인들한테 선물하면 최고 대우를 받습니다. 양파 와인 담는 법 여러분들 어느 정도 이해가 됐을 걸로 믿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